네, 인투TV 총선 특집 방송 2024 선택 410 오늘 또 여론조사 분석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가장 인천스러운 곳입니다. 중구, 강화군, 옹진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좀 나왔는지 좀 일단 개요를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일단 이번 조사의 골자는요, 인천 중구 강화군 옹진군입니다. 일단 국민의힘에서는 후보가 정해진 상태죠. 배준영 현역 국회의원이 정해진 상태에서 이제 그럼 아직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경선이 3파전을 예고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이제 더불어민주당 후보 적합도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좀 의미 있는 조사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 지금 현재 조택상, 이동학, 조광휘 후보 경선을 펼치는데 경선 일정은 아직 안 나온 상황이죠.
지금 저희가 촬영을 하는 날이 2월 29일인데요.
네.
아마 이제 뭐 3월 초에는 치러질 거로 보고 있고요.
네.
경선 지역으로 발표를 했고 결선 없이 3자 경선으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결선이 없다라는 점은 1등이 그냥 후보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3자가 50%가 넘지 않더라도 1등을 하면 후보가 된다 뭐 좀 이런 건데, 민주당 후보 적합도 예, 뭐 어떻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예. 네. 더불어민주당 후보 적합도 중구 강화군 옹진군입니다. 조택상 전 인천시 균형발전 정무부 시장이 24.8%로 오차 밖 선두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학 전 민주당 최고위원이 15.7%로 2위로 지금 붙였고요. 그리고 이제 조광휘 전 인천광역시의회 시의원이 9.1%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조택상 전 부시장은 저번 21대 총선에서 배준영 후보와 또 좀 이렇게 한번 대결을 한 적이 있는 후보잖아요.
예.
다시 한번 지금 이제 서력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오차범위 밖에서 좀 선두를 달리고 있다.
네, 표본 오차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이기 때문에요.
네.
어쨌든 2위 이동학 전 최고위원이랑 거의 뭐 9.1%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쨌든 오차 바뀌고요. 그만큼 좀 인지도 면에서 많이 앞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조택상 전 부시장이 뭐 시 부시장도 지내셨고 같은 지역구에서 세 번째 출마를 도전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난 20대 총선 2016년에서는 당시에 정의당으로 출마를 했고 야권 단일 후보였죠.
네.
그리고 이제 지난 총선에서는 배준영 후보한테 아쉽게 2.64%포인트 차이로 패배한 전력이 있죠.
전 이제 개인적으로 재밌게 보는 게 조광휘 전 시의원, 지역에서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정치를 하셨던 분인데, 예, 이동학 전 최고위원은 사실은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중구 영종 지역에서 시의원을 하셨습니다. 네.
민주당 내에서 이제 한창 청년 정치 바람이 불 때 청년 몫으로 최고위원 좀 되셨고 그런 정도의 전력인데 지역구에서는 한 번도 활동을 안 했던 사람이 뭐 어쨌든 15% 정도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저 지지율을 어떻게 획득을 했을까 좀 주목이 된다.
그죠? 네. 어쨌든 이동학 전 최고의원이 그 뭐 영종 지역구에 본인이 뭐 거주하고 있다고 좀 밝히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당내에서는 뭐 오랫동안 활동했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여기서 이걸 좀 봤는데 더불어민주당 지지층 안에서 라고 보면 조택상 전 부시장이 39.5%고 이동학 전 최고위원이 25.5%, 조광휘 전 시의원이 11%, 11.0%인데 확실히 그 이동학 전 최고위원이 당내에서는 확실한 지지를 얻고 있다.
예.
당내에서 인지도는 좀 있는 것 같다. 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뭐 오차 밖에서 뭐 조택상 전 부시장이 선두를 달리는 만큼 연령대든 그리고 이념 성향이든 직업별로든 모든 범위에서 앞서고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민주당은 경선을 권리당원 50% 그리고 일반 국민 50% 비율을 반영을 해서 여론조사를 진행해서 경선을 치르기로 했습니다.
예. 네. 어쨌든 이 결과를 보면은 조택상 예비 후보와 그리고 배준영 의원의 재대결, 어떻게 보면 또 세 번째 대결이기도 하거든요.
다음 이제 좀 보면은 정당 지지도 조사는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투표를 한다면 어느 당 후보에게 투표를 하겠냐.
예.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후보로는 배준영 후보가 있는 상태에서 민주당 후보는 정해지지 않았고, 그래서 당신은 어느 당 후보에게 투표를 하겠냐.
예. 예.
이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
민주당 후보에게 투표하겠다가 39.1%, 그리고 국민의힘 후보에게 투표하겠다가 41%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국민의힘이 근소하게 이제 1.9%포인트 차이로 앞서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오차 내이긴 하지만요. 어쨌든 접전 지역구라는 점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근데 이제 중구 강화군 옹진군이라는 지역에 걸맞게 좀 이렇게 지역별로 세분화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일단 중구 지역구를 보면요. 어쨌든 중구의 현재 가장 인구가 많이 밀집된 지역이 영종 신도시, 영종국제도시인데요. 영종국제도시는 또 이제 약간 젊은 층의 인구가 많이 유입된 지역이기도 합니다. 인천공항에 뭐 이제 근무하시는 노동자분들도 있고 신혼부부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인지 약간 더불어민주당이 앞서는 추세를 나타났습니다. 44.7% 나타났고요. 국민의힘은 35.8%로 일단 중구 지역에서는 민주당이 좀 앞서는 걸로 나타났는데요. 오차 내긴 하지만요. 근데 강화군에서는 이제 국민의힘이 오차 밖으로 크게 앞섭니다. 일단 강화군만 보면 더불어민주당 30.4%, 국민의힘 51.4% 나타났고 21%포인트 차이니까 어쨌든 강화군이 보수의 집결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났는데 또 이제 옹진군을 보면 35.4% 더불어민주당이요. 그리고 국민의힘이 44.2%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를 보면 어쨌든 중구는 민주당이 앞서고 강화군은 또 국민의힘이 또 크게 앞서고 옹진군도 약간 국민의힘이 좀 앞서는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는데 지난 총선 투표 결과와 비슷한 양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투표에서 조택상 후보가 배준영 후보에게 중구에선 이겼어요. 강화군에서는 배준영 후보가 이겼습니다. 서로 이긴 어떤 이 표를 좀 상쇄가 되는 정도로 결과가 나왔는데 결국 옹진군에서 배준영 후보가 승리를 하면서 최종 이제 본선에서 승리를 거뒀단 말이죠.
그죠? 예. 그죠? 예. 예.
지금 이 여론조사 결과도 좀 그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
그죠? 말씀해 주셨지만 지난 총선에서 중구와 강화군을 합쳤을 때 더불어민주당 조택상 후보와 당시 미래통합당 배준영 후보의 표 차이가 850표 차이밖에 나지 않았었습니다.
네.
근데 옹진군에서 좀 더 이제 배준영 후보가 많은 표수를 획득했기 때문에 옹진군이 캐스팅보트로서 역할을 했고요. 그 결과가 여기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각 더불어민주당은 중구에서 자기 지지세를 좀 결집시키고 국민의힘은 강화군에서 지지세를 결집시킨 다음에 좀 옹진군이 좀 판세를 가늠하지 않을까 이번에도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변수는 지난 선거보다 영종도 지역의 인구가 많이 늘었다라는 점을 고려하면 영종도에서 저번만큼 지지도를 얻으면 같은 상황이라고 놓고 보면 벌릴 수 있지 않겠느냐.
네. 예. 그리고 그런 의미가 조금 있다고 보이는 게요.
네.
지난 선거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2.64%포인트 차이였거든요. 두 후보 간에.
네.
근데 이번에 지역구 투표정당 퍼센트포인트 차이를 보면은 1.9입니다.
네.
예, 조금 좁혀졌죠. 그런 것도 좀 뭔가 이렇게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번에 후보가 정해지면 또 이제 후보를 놓고 후보의 경쟁력을 놓고 좀 한번 볼 수 있는 조사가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대통령 국정수행평가도 같이 조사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 평가를 보면요. 어쨌든 잘못하고 있다라고 대답한 응답층이 52.4%, 그리고 잘하고 있다라고 응답한 층이 44.4%로 나타났습니다.
예.
어쨌든 두 차이는 8%포인트 차이고요. 오차 내이긴 하지만 어쨌든 국정 운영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결과가 좀 더 나왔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그대로 야당한테 그 표심이 흘러가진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조사를 보면은.
네.
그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매우 잘함이 28.1%, 어느 정도 잘함이 16.3%, 매우 잘못이 44.6%, 어느 정도 잘못하고 있다가 7.8%.
예. 네. 네.
말씀하신 대로 보면 매우 잘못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국민의힘 후보에게 표를 주지 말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후보에게 더 많은 투표를 하겠다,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점이라는 거죠.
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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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뭐 조택상 예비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 차이를 뭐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겠고, 배준영 예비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추세에서 어쨌든 지역구에서 본인이 일을 잘하는 일꾼이라는 이미지를 잘 각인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요것도 이제 보면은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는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83.4%.
예. <laughs> 그죠. 뭐 당연하겠죠.
네. 근데 이제 국민의힘 지지자를 놓고 보면 매우 잘하면 59.2%, 그리고 어느 정도 잘하고 있다가 30.5%, 이런 점들은 조금 주목을 할 수 있는 지점이 아닐까.
예. 네. 맞습니다.
민주당의 지지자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지만 국민의힘 지지자들이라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엄청 잘하고 있다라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진 않다.
예. 네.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 여론조사 개요가 좀 어떻게 되죠?
이번 조사는 지난 25일에서 27일 3일간 인천 중구 강화군 옹진군 선거구 거주 만 18세 이상 남녀 501명을 대상으로 통신 3사가 제공한 무선 가상번호 91.8% 적용했고요. 그리고 유선 RDD를 활용해서 8.2% 적용했습니다. 응답률은 6.0%이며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의 신뢰 수준은 95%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와 조원씨앤아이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TV 22대 총선 특집 방송 2024 선택 410 오늘 이제 중구, 인천 중구 강화군 옹진군 여론조사 분석 방송 진행했고요.
네.
다음번엔 다른 분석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